핸드폰 닦아 올리기. 오늘은 지난번에 미니 삼각대 리뷰하면서 얘기했던 그 제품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이렇게 박스 두 개가 있는데요. 모멘트의 그 삼각대 스마트폰 거치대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맥세이프가 가능한 스마트폰 거치대인데요. 맥세이프가 가능한 아이폰으로 바꾸고 나서 관심도가 좀 높아졌는데 혹시나 삼각대용 스마트폰 거치대도 맥세이프가 있는지 검색을 해보다가 알게 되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짜잔! 왼쪽에 있는 게 큰 박스에 들어있던 가로 세로가 다 거치가 가능한 거치대이고요. 이 오른쪽 거는 길이가 지금 짧잖아요. 가로로만 거치가 가능한 제품이거든요. 아래에다가 퀵 릴리즈를 거치를 해놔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는데 얇고 가벼운 느낌의 거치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아래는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들어가 있어서 삼각대 어느 곳에서도 거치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. 이 뒤에 있는 이거는 이게 휴대용 조명이거든요. 이런 조명이라든지 마이크를 거치할 수 있도록 그런 제품이에요. 고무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맥세이프가 가능한 공간이거든요. 가로 세로가 다 된다고 했는데 세로로 놨을 때는 얘가 걸리잖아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옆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산 이 미니 삼각대가 여기에 4분의 1인치 홀이 많아가지고 이 상태로만 쓰는데 이게 옵션에 이거를 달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제품이 있었는데 탈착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저는 그냥 있는 걸로 구매를 하고 이렇게 빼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제 지플립이고 여기에다가 맥세이프 충전이 가능하도록 이 스티커를 붙여놨었잖아요. 그래서 이 거치대에다가도 충전할 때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고 있거든요. 제가 처음에 구매할 때 좀 걱정이었던 부분은 과연 이게 자력이 그렇게 강할까, 떨어지거나 막 이러지는 않을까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처음에 받아보고 부착해보고는 좀 많이 놀랐어요. 소리 들리시나요? 착 붙는 소리가 나는데 자력이 아주 강합니다. 얘 지플립 같은 경우에는 맥세이프가 된다고 하더라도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그렇기는 한데 좀 힘을 강하게 주지 않으면은 각도도 좀 돌리기가 빳빳하게 느껴질 정도로 자력이 굉장히 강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둬도 괜찮더라고요. 어차피 지플립은 이 바깥에 화면을 보고도 촬영이 가능하니까요. 그래서 세로로 놨을 때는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 자리가 많이 남죠. 이 남는 공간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근데 대신에 이 자력이 굉장히 강해서 고정이 잘 됩니다. 이제 후면 촬영을 하기 때문에 뒷부분에다가 저런 식으로 조명을 달면 이렇게 됩니다.
핸드폰을 저런 식으로 가로로 거치할 경우에는 콜드슈를 옮겨서 위쪽으로 달아주면 됩니다.
아이폰 13 프로고요. 세로로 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처에만 가도 딱 달라붙어요. 그래서 아이폰을 거치했을 경우에 중간이라서 위치가 딱 이렇게 맞거든요. 맥세이프 위치가. 핸드폰 낚아 올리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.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맥세이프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세로 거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을 꼭 사용을 해야 하거든요. 지플립 같은 경우는 이 가로 형태의 거치대에서도 딱 위치가 맞더라고요. 오히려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쵸? 아래가 딱 이렇게 맞아가지고
이게 뭐 당연한 거지만 아이폰은 가로 거치대에서는 세로 모드가 아예 안 되거든요. 근데 가로로 거치를 했을 때는 가로 세로 거치대보다 오히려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듭니다.
또 이게 그냥 다른 거치대랑 다르게 되게 좋았던 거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바로 거치를 할 수 있고 일반 거치대를 사용하면 여기를 무조건 이런 식으로 감싸야 되잖아요. 그러면 옆에 있는 버튼을 무조건 한 번씩은 계속 누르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간섭 없이 그냥 뒷판에다가 그냥 이 맥세이프 거치대를 바로 그냥 붙여버리면 되니까 그게 너무 편하고 좋은 점이었어요.
심플한 디자인에 마감 처리 완벽하고 무게도 적당한 편이고 또 자력이 굉장해서 솔직히 너무 잘 산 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모로 너무 맥세이프에 스며들고 있는 것 같은데 네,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이렇게 편한데 말이죠.